르노 삼성자동차가 전기차 조에를 출시했습니다. 조에는 유럽 전기차 시장에서 누적 판매 일 위를 기록한 차량으로 지난 이천십이 년 이후 올해 유월까지 이십일만 육천 대가 판매됐습니다. 이번에 한국에 출시한 조에는 삼 세대 모델로 십여 년의 르노 전기차 개발 노하우가 총집합됐습니다. 조에는 백 킬로와트급 최신 알 이사오 모터를 장착해 다이내믹한 주행 성능을 제공합니다. 최고 출력 백삼십육 마력에 최대 토크 이십오 킬로그램 미터를 발휘합니다. 오십사 점 오 킬로와트시 용량의 제트이 배터리를 탑재했으며 완충 시 주행 가능 거리는 삼백구 킬로미터입니다. 오십 킬로와트급 급속 충전기를 이용하면 삼십 분 충전으로 약 백오십 킬로미터를 주행할 수 있습니다. 외관 디자인은 후드의 윤곽선이 전면에 위치한 르노의 로장주 엠블럼까지 부드럽게 연결되면서 르노의 디자인 아이덴티티인 C쉐입 형상의 주간 주행등과 어우러져 매력적인 모습을 완성했습니다. 또한 공기 역학적 성능을 개선하는 동시에 입체감을 더하기 위해 side vent도 장착했습니다. 실내 인테리어는 동급 최대 십 점 이오 인치 클러스터와 터치 방식 구 점 삼 인치 세로형 디스플레이가 탑재됐으며 공조 기능은 감각적인 디자인의 버튼으로 별도 적용했습니다. 내장재는 친환경 인테리어 소재가 적용됐습니다. 젠 trim과 인텐스 에코 trim에는 도어 armrest와 대시보드, 시트 등의 업사이클 fabric을 활용했습니다. 이는 전기차 제조 과정에서도 이산화탄소 배출을 줄이기 위한 르노의 노력을 보여줍니다. 조에는 전기차에서 발생하는 열을 재활용하는 heat pump 기술과 배터리 heating 시스템이 적용돼 이백삼십육 킬로미터의 우수한 저온 주행거리를 확보했습니다. 에코 주행 모드 선택 시 에어컨 및 heating 기능을 효율적으로 자동 제한하며 최대 주행거리를 제공합니다. 주행 모드에 B모드를 적용해 운전 편의성과 에너지 효율성도 높였습니다. B모드를 설정해 주행하면 브레이크 페달의 사용 빈도를 줄일 수 있는 one pedal driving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감속 시에는 운동 에너지를 전기로 전환해 배터리 충전도 이뤄져 주행 중 충전도 가능합니다. 상대적으로 저렴한 가격대에도 다양한 편의사양과 주행 보조 시스템도 탑재했습니다. 조에는 차선 이탈 경보 시스템, automatic high beam 등 주행 안전을 위한 에이디에이에스 기능을 모든 trim에 적용했습니다. 인텐스 trim과 인텐스 에코 trim에는 사각지대 경보 시스템과 주차 조향 보조 시스템도 추가로 적용했습니다. 아울러 보행자의 안전을 위한 가상엔진 사운드 시스템인 제트이 보이스는 세 가지 사운드를 제공해 운전자 취향에 맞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 밖에 후방 카메라, 전자식 parking brake, auto closing and opening 기능, 스마트폰 무선 충전 시스템 등 운전자의 easy driving을 고려한 다양한 편의 기능도 함께 적용했습니다.
인텐스 trim에는 일곱 개의 스피커로 구성된 보스 서라운드 사운드 시스템이 탑재돼 실내 모든 좌석에서 콘서트홀과 같은 생생한 사운드를 즐길 수 있도록 했습니다. 조에는 세 개 trim으로 출시하며 가격은 젠 삼천구백구십오만 원, 인텐스 에코 사천이백사십오만 원, 인텐스 사천삼백구십오만 원입니다. 환경부의 국고보조금 칠백삼십육만 원과 지자체별 추가 보조금 적용 시 서울시의 경우 최저 이천팔백구만 원, 제주도의 경우 최저 이천칠백오십구만 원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